시편 23편을 모르시는 분은 없습니다. 유치부 아이들도 시편 23편 정도는 입에 거반 달고 있으니까. 그런데 시편 23편의 고백을 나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얼마나 있을까요? 그 고백 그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있을까요? 10월 푸른 하늘이 높아지고 아름다운 구름이 펼쳐지는 계절입니다. 요즘 제가 하늘 사진을 좀 많이 찍어요. 너무 하늘이 이뻐가지고. 이 10월 계절에 시편 23편을 열면서 매주 한 절씩 주시는 말씀을 담고자 합니다. 오늘은 1절, 다음 주에는 2절, 그 다음 주에는 3절, 여기서 좀 담아가고자 합니다. 영국의 3대 설교자, 그 중에 한 사람으로 불렸던 마이어 목사, 그분은 시편 23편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편 23편은 사막의 오아시스이며 험한 등산길에 있는 휴게소이며 타는 듯한 한낮의 시원한 동굴이며 고요하고 신성한 묵상을 할 수 있는 정자이며 성경의 성전 가운데서 가장 거룩한 지성소이며 곤비하고 쉼이 없고 무거운 짐진 인생들의 평온한 안식처다 라고 일컬었습니다. 이 시편 23편을 기록한 다윗은 양을 치는 목자, 그 목동에서 하나님의 양들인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는 위대한 왕이 된 사람이었고, 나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만왕의 왕 예수님을 바라보게 한 사람이었습니다. 양을 치던 다윗, 그는 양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죠. 양의 습성, 양의 특성. 양은요, 공격을 못합니다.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없습니다. 양이 뿔을 들이받는 일도 없고, 그것도 다 떼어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한 모양입니다. 방어용 무기도 없고 매우 온순하고 연약한 동물입니다. 양의 눈은 시력이 너무 안 좋아서 아주 지독한 난시에다가, 그래서 1m 앞도 제대로 보질 못합니다. 1m 앞도 제대로, 그러니까 코로 냄새를 맡아서 풀을 뜯는 거죠.
그러니까 방향 감각도 무디고 자기 집을 찾아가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집을 잘못 나왔다가는 집에 돌아가질 못합니다. 겁도 많아서 강아지 한 마리만 나타나도 달아납니다. 흰 털은 쉽게 더럽혀지고 무거워져서 넘어지기 쉽습니다. 한마디로 양은 목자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양의 특성, 반드시 목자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사람을 양으로 표현하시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인간은 양처럼 하루 앞을 알지 못하고 1m 앞을 알지 못하고 방향도 잃고 길도 잃고 세상에 오염되고 연약하고 미련하기가 짝이 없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인간은 스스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일생을 살아가면서 바로 자기가 양과 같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목자가 없이는 자신이 존재할 수 없음도 체험했습니다. 실로 다윗의 생애를 보면 그럴만합니다. 그는 여러 가지 거부를 당했습니다. 왕따를 당했습니다. 먼저는 아버지로부터 거부당했죠. 하나님이 사무엘을 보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사람을 찾아서 기름을 부어라. 그래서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8명의 아들을 두었는데 장남부터 하나하나 사무엘 앞에 세우는데 용모를 보지 마라, 뭘 하지 마라. 하나님이 노 다 하고 이거밖에 없느냐? 이 외에 없느냐? 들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는 막내가 있는데 내가 그 막내를 보지 않고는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결국 그 막내 아버지가, 예, 막내야, 너는 오늘 귀한 손님이 오니까 너는 양이나 지키고 있어. 너는 여기 없어도 돼. 하나님은 다윗을 찾으러 왔는데 아버지는 다윗을 안중에도 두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는 형들로부터 거부당했습니다. 다윗이 사울왕의 군대에 있는 형들에게 식량을 갖다 주어라 하는 분부를 따라서 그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현장으로 가지요. 그런데 맏형 엘리압이 막내 다윗을 보고 화를 냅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몇 양은 네게 맡겼느냐? 양은 어떻게 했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적어도 형의 입장에서 동생이 와서 아이 위험한 데로 왜 왔니? 어? 하면서 아이고 조심해라. 그래도 부족할 것을 너는 전쟁을 구경하러 왔냐? 내 교만이 참으로 너를 그렇게 만들었다. 막 핑잔만 주고. 그뿐 아니라 직전 왕 사울왕으로부터 거부를 당합니다. 사울왕에 이어서 다윗 왕을 하나님은 준비하셨는데 다윗을 시기하고 거듭해서 그를 죽여 없애야 되겠다. 다윗이 머리를 들지 못하도록 빨리 찾아서 죽여라. 계속 그를 찾아다니면서 그를 암살시키려고 하잖아요. 주님이 지켜주시지 않으셨다면 그는 죽음에 여러 번 처했을 것입니다. 더욱이 그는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거부당했습니다. 아들 압살롬의 쿠데타로 왕궁을 버려두고 피신해야만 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없애려고. 그는 이처럼 가족과 세상 권력으로부터 여러 차례 거부를 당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그러한 모든 것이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연단이었고, 더욱 존귀한 자로 이끌림 받는 하늘이 복 주시는 자가 됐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그래도 하나님이 하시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가득한 찬송이 됐습니다. 시편 23편뿐만 아니라 시편 대부분을 다윗이 썼는데 거기에 담긴 감사, 거기에 대한 담긴 찬송, 거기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심, 그거 참 아주 가득가득합니다. 이제 시편 23편을 여는 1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23편을 여는 아주 큰 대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첫 절에는 다윗의 두 가지 크고 놀라운 감사가 담겨 있습니다. 감사이자 고백이죠. 하나는 이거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것을 히브리 원전으로 하면 예호와 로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로이하고 이 이렇게 끝나면 나의라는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목자, 예호와, 여호와는 나의 목자. 한번 원어로 한번 담아볼까요? 여호와 이레 같은 건 잘 기억하고 있는데 예호와 로이, 이건 좀 생소하죠? 같이 담아봅시다. 예호와 로이. 다시 한번요. 예호와 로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예호와 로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렇다면 다윗에게 이러한 분명한 고백이 나오기까지는 무엇이 있었기에 이 고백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냥 여호와는 나의 목자요? 이게 그냥 나오는 걸까요? 여기엔 적어도 두 가지가 함께 따라 붙어야 가능하다고 봅니다. 하나는 자기 부정이라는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아니지. 내가 아니었지. 내가 한 것이 아니었지. 오직 목자 되신 하나님. 그동안 자신이 살아온 삶을 돌아보니 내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셨음을 확증하였고 이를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존재하게 한 것은 자신이 아니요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고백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나의 목자, 나의 하나님. 다윗은 교리로서 지식으로서 다른 사람의 경험으로서 여호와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만나고 경험하고 있는 나의 목자, 나의 인생을 이끌고 지켜주시고 나를 항상 돌보시는 나의 목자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나의 믿음이요 우리의 믿음입니다. 다윗의 시편에는 다윗이 즐겨 쓰고 있는 말 중에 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시편 전체를 보면 35절에 걸쳐서 나옵니다. 35번 나의 하나님이 나옵니다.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성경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고백한 이 고백이 이제는 나의 고백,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여호와 로이, 여호와 로이.
자, 그렇다면 두 번째 감사는 무엇입니까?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이 고백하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가 아니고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은 히브리인들에게는 이렇게 이해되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이 더 이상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노회의 이건 하나의 그냥 웃음거리 얘기인데, 정말 필요가 없다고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더 이상 노원교회, 노원, 더 이상 원하지 않는다. 노원교회. 그래서 제가 너무 잘 조크를 하죠. 아이고, 더 이상 원하는 게 없는 교회 목사님이십니다. 더 이상 필요한 것이 없다. 근데 이것을 내게로 표현하잖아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이 주셔서 내게 필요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해서 필요한 거 없어가 아니라 내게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또한 이것은 지금 부족함이 있다고 할지라도, 지금 아이고 오늘 아침 한 끼 먹을 게 없네, 지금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그것도 앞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하는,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은혜의 부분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함이 있을 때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근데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말하면, 그래, 네 생각대로 살아봐라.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 시편이 가장 아름답지 못한 삶의 연단 속에서 기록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는 너무나도 아름답고 놀라운 감사의 찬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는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합니다. 우리 성경 전체를 이렇게 좀 넓은 시야로 보면 감사라는 단어하고 은혜라는 단어는 하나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자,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은혜는 헬라어로 카리스예요. 카리스. 그런데 이 카리스와 카리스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어원 중에 주목할 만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은혜, 카리스. 그 다음에 은사. 은사가 있죠. 하나님 주신 선물, 은사. 저 사람의 은사는 이거야. 은사는 카리스마. 마자가 붙었어요. 카리스마.
아, 저 사람 카리스마가 있어. 은혜가 들어가서 카리스마예요. 카리스마. 감사가 있어요. 감사. 유카리스테오. 유카리스테오. 유는 좋다는 거예요. 좋다는. 유카리스테오. 참 은혜, 그 은혜가 너무 좋아서 유카리스테오. 성찬이 있어요. 성찬, 유카리스티아. 유카리스티아. 그래서 예수님은 떡을 들어 감사하시고 잔을 들어 감사하시고 나누셨잖아요. 감사의 기도를 하셨잖아요. 은혜, 은사, 감사, 성찬 전부 카리스란 단어를 가지고 있어요. 전부 은혜라는 단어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감사와 은혜는 종이의 양면과 같아요. 은혜 받은 자는 감사를 알아요. 감사하는 사람은 은혜로 살 것을 알아요. 미리 감사하시는 분도 종종 있더라고요. 지금 몸이 아파 힘드는데 주님 다 나은 것을 감사합니다. 미리 감사, 다 나은 것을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는 주님과 하나 되는 신앙의 경험이며 고백입니다. 주님과 하나 됐다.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하나 됐다. 이것이 감사입니다. 그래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과 하나됨을 고백할 때 충만한 감사에 담긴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저쯤에 띄워놓고 감사가 제대로 될 수가 없죠. 기독교 실존주의 철학자, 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척추장애자라고 합니다. 그가 자신이 일생 동안 천국을 갈망하는, 항상 천국을 갈망하는 그 오직 한 가지 이유를 말했습니다. 내가 왜 천국을 갈망하는지, 왜 내가 천국 가야 하는지. 자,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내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께 감사하기 위해서다. 내 죄를 구속해 주시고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만나서 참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이다. 내가 천국 가야 할 이유는 주님 앞에 나가서 참 감사합니다, 이 말을 하고 싶어서 천국 가야 되겠다는 거예요.
내 안에 내가 물러가고 내 안에 나의 하나님으로 충만할 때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부족함을 자꾸 느낄 때쯤 진단하십시오. 내가 내 안에 나로 또다시 가득 차기 시작했구나. 그럼 감사가 안 나오죠. 불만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맞죠? 하나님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수난을 앞두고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그리고 돌아와서의 대화입니다. 너희를 전대와 주머니와 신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내가 너희들을 보냈지 않느냐? 전대도 없이 주머니도 없이 신도 없이 보내지 않았느냐? 부족한 것이 있더냐? 그들이 한참 후에 돌아와서 대답을 하죠. 없었나이다. 없었나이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떠났지만 부족함이 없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지만 부족함이 없다는 것은 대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까? 나는 부족하다 할 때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은 부족함이 없다고 내 안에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힘을 찾아보려고 할 때, 힘을 내야 되는데 찾아보려고 할 때 주님은 모든 것을 내게 내어주심으로 부족함이 없다고 하십니다. 보세요. 이 세상은 모든 것이 넘치는 것 같아도 항상 부족함과 목마름을 경험하는 세상입니다. 오히려 이런 것들을 내가 찾는 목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말고요. 재력, 권력, 인맥, 학력, 거기다가 육적인 미모까지, 이것이 내가 찾는 목자예요. 그래서 누가 시편 23편을 개정판으로 내놓을 때 여러 가지가 나왔잖아요. 당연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가 아니고 재물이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권력이 내 목자시니 하고 거기다 다 집어넣었잖아요.
마실 수 있는 물이 가장 부족할 때가 언제지요? 홍수가 나서 마실 물이 없을 때입니다. 홍수가 나면 다 온통 물이 다 더러워지고 강물이 흙탕물이 되고, 오늘날은 홍수 시대입니다. 지식의 홍수, 말들의 홍수, 정보의 홍수, 물질의 홍수, 문화의 홍수 속에 삽니다. 어제 저녁에 우리 강북구에서 잔치를 하나 벌렸죠. 서울시에서 후원하고 뭐 가을밤의 음악회? 그거 여기 구민운동장에서 12시서부터 입장해가지고 3시서부터 식전 행사하고 오후 5시부터 본 행사 들어가가지고 밤 10시에 끝났습니다. 제가 그걸 어떻게 하느냐? 제 방에서 다 들리니까. 사전 행사에는 좀 이름이 조금 양해하시고 조금 덜 유명하신 분들이 선 것 같고, 본 행사에서는 이제 쫙 나오다가 마지막에 송가인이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에 송가인이 나오. 송가인이 나올 때는 뭐 시간을 많이, 한 20분 이상 송가인이. 그래서 조금씩 들리는데 창문을 열어봤죠. 그랬더니 크게 들리는 거야. 그래서 그걸 녹화를 했지. 그래서 우리 가족방에 띄웠지. 야, 이렇게 들린다. 송가인. 야. 근데 제가 왜 이야기를 하느냐. 12시서부터 입장해서 밤 10시에 집에들 갔으니, 좀 늦게 온 사람 오후 3시서부터 와가지고 밤 10시에 갔으니 얼마나 많은 시간을 거기에다가, 얼마나 추웠어요 또 밤에는. 그런데도 그 문화가 우리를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문화의 홍수. 그러면서 그 송가인 들려오는 게요, 대단하게 들려와요. 막 들려오는데 역시 파워가 있구나. 제가 찬송할 때 조금 파워 내죠. 파워가 있구나. 그래서 제가 가수들이 부르는 것을, 야, 저러한 열정 파워를 내가 강단에서 가져야 되는데 내가 소리가 부족할 때가 있구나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 막 심장 호흡이 다 해서 아! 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냥 막 파워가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홍수 속에서 부족하다고 합니다. 왜요? 이것들로 영혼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이것들로 영혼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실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편지에 뭐라고 썼습니까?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하고 라오디게아 교회의 가난, 너 부자야? 금광 나와? 물질은 넘치지만 가난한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반면에 서머나 교회에 보낸 편지는 어떻습니까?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환난을 당하고 궁핍이에요. 부족해요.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네가 뭐다? 부요한 자니라. 요한계시록 2장 9절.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아니, 궁핍하다고 그러는데 네가 부요하다. 성도 여러분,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이 같은 음성을 듣는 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이 만난 목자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상에는 삯꾼 목자, 거짓 목자가 많습니다. 삯꾼 목자는 이리가 나타나면 양들을 버려두고 도망갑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는 목숨까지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양이 된 우리는 이 노래를 이 세상 어떠한 자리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빼앗기지 않습니다. 무슨 노래입니까? 바로 이 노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 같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